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오늘은 미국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오늘도 이렇게 저랑 같이 미국 뉴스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밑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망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 먼저 한번 알아보자고요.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감염자 수는 사십육만 오천 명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사망자 수는 천이백 명 정도가 나왔네요. 예, 어쨌든 이로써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칠천이백구십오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 환자의 총수는 팔십구만 천 명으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세를 본다고 하면은 계속 내려가고 있다고 하네요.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주일간 평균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감염자들 수는 하루에 팔십만 명씩 나왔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본다고 하면은 최근 칠 일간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일 감염자 수 평균은 육십만 명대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 이십만 명 정도 내려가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오미크론 변이는 이제 감염세가 이렇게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오미크론 변이 급락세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완전히 끝낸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 아직까지도 우리는 좀 조심해야 한다. 나중에 어떤 변이가 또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올해까지만 이더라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조치를 잘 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꼭 해주시고, 그리고 마스크 착용하는 거 제대로 된 마스크 잘 쓰고 다녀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화이자에서는 오미크론 변이만을 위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임상시험에 들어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런데 좀 <laughs> 늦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미국하고 유럽 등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오미크론 변이 확산세가 급등을 하고 지금 급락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또 다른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나온다라는 것은 나와도 사람들 많이 안 맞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역시 이렇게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타이밍이 굉장히 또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조금만 늦어진다고 하면은 별로 필요 없게 되는 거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화이자에서는 오미크론 변이 임상시험을 한다고는 하지만 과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나올 때쯤이면은 사용될 수가 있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 오미크론 변이에 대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백신을 이제 업데이트하면서 이제 거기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 트럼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 좀 굉장히 좀 위험하지 않았었습니까? 예, 그런데 그 당시에 나와 있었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예, 항체 치료제죠. 항체 치료제를 접종을 한 뒤로부터 이제 많이 호전이 돼가지고 또 트럼프가 굉장히 또 이렇게 또 막말을 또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예, 어쨌든 간에 예전에 맞았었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트럼프가 맞았었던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는 이제는 별로 듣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에프디에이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에 대해서 취소를, 예, 승인 취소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 오미크론 변이 등 여러 가지 변이가 나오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항체 치료제는 별로 효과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좀 어이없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에 있는 어느 한 엄마가 생후 육 개월 된, 예, 자신의 딸한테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기생충약을 먹였다고 합니다. 예, 기생충약. 왜냐하면은 이 엄마는 음모론을 그렇게 믿고 있어가지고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면은 예, 치료제로 기생충약을 먹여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육 개월밖에 되지 않는 자신의 딸한테 기생충약을 먹였다고 해요. 예, 그런데 그 기생충약 때문에 이 아이가 급격하게 나빠져가지고 응급실로 실려왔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음모론 같은 거 절대 믿지 마시고 괜히 이런 음모론 믿고 예, 말도 안 되는 일을 저질렀다가 사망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상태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뒤로하고 다른 뉴스도 한번 보자고요. 우크라이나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러시아가 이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하려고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이 안에서는 침공을 한다라는 그런 정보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네, 하지만 지금 미국에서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종합을 했을 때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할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그렇게 보면서 어제 바이든 대통령은 미군 팔천오백 명을 우크라이나 인근 국가에 이제 파견을 하라라고 그렇게 준비, 예, 준비를 하라라고 지시를 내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여러 나라들에서 걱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자칫하다가는 또 다른 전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노심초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좀 화가 났었던 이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그런데 또 굉장히 또 사이다스러운 그런 뉴스인데, 코네티컷에 있는 어느 한 스무디점에 어느 한 아빠가 왔다고 합니다. 예, 어느 한 아빠가 와가지고 자신의 아들한테 사줄, 예, 스무디를 이렇게 주문을 했다고 하는데, 자신의 아들이 땅콩 알러지가 있기 때문에 땅콩 있는 것은 절대 다 빼고 이 스무디를 만들어 달라라고 그렇게 주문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 아빠가 스무디를 받고 자신의 아들한테 가가지고 이 스무디를 줬는데, 아들이 땅콩 알러지를 일으키는 바람에 아빠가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당연히 화가 날 수가 있죠. 네, 화가 날 수 있는데 좀 도가 지나치게 난동을 부렸다고 합니다. 이 스무디점으로 이제 찾아가가지고 스무디를 던지면서 이 직원들한테 폭언을 날렸다고 하는데요. 이 멍청한 고딩 새끼들아 라고 하면서 내가 분명히 땅콩 알러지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왜 이딴 식으로 장사를 하는 거야 라고 그렇게 막 폭언을 날리면서 예, 이 이민자 loser들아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굉장히 인종차별적인 얘기를 어마무시하게 했다라는 그런 소리죠. 예, 그런데 이 장면을 누가 이렇게 촬영을 해가지고 트위터에 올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영상이 트위터에 바이럴하게 어마무시하게 퍼져가지고 이 아빠가 일을 하고 있는 메릴린치, 굉장히 커다란 은행이죠. 굉장히 커다란 이 유명한 이 메릴린치 은행에도 이 소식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그러자마자 어제 이 메릴린치 은행에서는 이 아빠를 해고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laughs> 올라오고 있네요. 굉장히 좀 사이다스러운 그런 뉴스였습니다. 어쨌든 간에 자신의 해고를 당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아빠는 지금은 굉장히 후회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제 바이든 대통령에 대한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바이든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어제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팍스 뉴스 기자가 나와가지고 이 바이든 대통령한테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한데 정치적인 영향에 대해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은 기자회견 주제와 전혀 틀린 거라고 해요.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답을 해준 다음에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Stupid son of a bitch라고 그렇게 욕을 했다고 하네요. 네, 어쨌든 이것 때문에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굉장한 구설수에 오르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좀 이제 슬픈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볼티모어에 있는 어느 한 연립주택에서 비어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화재가 나가지고 이 연립주택을 소화를 하러 들어간 이제 소방서들이 이렇게 열심히 불을 잡고 있다가 갑자기 이 건물이 무너지는 바람에 어제 소방관 세 명이 순직을 하고 그리고 네 명이 다쳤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삼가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네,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을 보자고요. 와, 어제 미국 주식시장 엄청나게 스펙타클하지 않았습니까? 와, 제가 어제 이렇게 미국 주식시장을 보는데 깜짝 놀랐었습니다. 처음에 폭락하는 폭락폭이 어마무시했거든요. 예, 한때는 이 나스닥은 거의 오 퍼센트대까지, 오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사 점 몇 퍼센트, 거의 오 퍼센트대까지 폭락을 했었어요. 네, 이렇게 나스닥뿐만이 아니라 에스앤피 오백 그리고 다우존스까지 어마무시한 이제 폭락을 했었는데, 그런데 정말 다행히도 나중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오, 어마무시하게 빠졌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가 매수에 엄청나게 들어오면서 겨우 상승 반전을 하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다고 하는데, 어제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서 마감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겨우 칠 일 동안 계속 하락을 하고 있었거든요, 미국 주식시장이. 그런데 드디어 어제 상승 반전을 할 수 있었다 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런데 또 제가 어저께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는 저가 매수하는 거 조심하라 라고 이렇게 월가 투자 은행들에서 얘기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런데 아 그거는 듣지는 않는가 봅니다. 어쨌든 간에 저가 매수세 어저께 어마무시하게 들어와가지고 겨우 상승을 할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고, 어쨌든 최근 일주일간 미국 주식시장 이 롤러코스터세가 어마무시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후 최대 진폭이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엄청났죠? <laughs> 엄청 어저께 깜짝 놀랐었습니다. 어제는 주식시장을 볼 때 와, 이거 보면 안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문을 닫고 그냥 잤었습니다. 잤었는데 어쨌든 상승 반전을 했다고 하니까 어, 그것도 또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네, 갑자기 폭락하다가 이제 갑자기 상승을 해서 이제 상승 반전을 하는 거. 어쨌든 굉장히 지금 volatile한 그런 주식 시장이고요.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미국 주식 시장이 어마무시하게 폭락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공매도 세력들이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돈을 벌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넷플릭스, 테슬라 같은 이런 공매도 한 것들이 천백사십억 달러나 벌어들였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예, 엄청나게 지금 돈을 공매도 세력들은 이제 헤지펀드들은 돈을 벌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만 이렇게 주식시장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난리도 아니라고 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도 코스피가 이천칠백 선이 위태위태하다고 하고, 그리고 코스닥은 구백 선이 어제 무너졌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쨌든 이제 한국 주식도 난리라고 하고, 이렇게 미국, 한국 그리고 전 세계 주식들이 난리도 아니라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금 주식시장이 굉장히 위태위태한 가운데 이제 곧 FOMC, 미국 FOMC 이제 미팅을 하거든요. 이제 연준에서 이 미팅을 하는데, 여기에서 연준 의장이 이제 파월의 입에 모두 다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파월의 입에서 과연 금리 인상에 관한 이제 얘기가 어떻게 나올지 투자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있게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모건 스탠리에서는 지금 현재 미국 주식이 십 퍼센트 정도 빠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앞으로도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빠져도 이상할 게 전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난리인데 여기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더 빠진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지나면서 이제 버블이 너무 심했다. 앞으로도 더 내려갈 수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라고 하네요. 네, 어쨌든 앞으로 미국 주식시장 조심히 투자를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서 밈 주식들 있지 않습니까? 게임스탑 그리고 에이엠씨, 예, 요런 밈 주식들의 주가 폭락도 지금 예, 굉장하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최근 들어가지고 삼십 퍼센트 이상이나 빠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에이엠씨도 어마무시하게 빠졌더라고요. 예, 굉장히 좀 슬프고요. 그리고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미국의 디지털 달러는 아마도 이천이십오 년도에서 이천삼십 년도 이 기간에 나올 것 같다라고 그렇게 전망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쨌든 앞으로 한 대략 한 삼, 사 년 삼, 사 년 뒤쯤이면은 디지털 달러가 나올지 안 나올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정말 디지털 달러가 나온다고 하면은 예, 비트코인이나 이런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타격을 입을 것 같네요. 뭐 어쨌든 간에 어제 비트코인 시장을 본다고 하면은 어제 비트코인은 주식이 상승을 하면서 같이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면서 삼만 육천 달러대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비트코인 주식시장을 어떻게 잘 따라갈지 안 따라갈지 잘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에서는 에이알엠 인수를 지금 포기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예, 원래는 이 엔비디아에서 이 에이알엠, 이 ARM 회사를 이렇게 인수를 하려고는 했는데, 그런데 지금 미국, 유럽, 그리고 중국에서 승인을 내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엔비디아에서 이렇게 암까지 인수를 한다고 하면은 회사가 너무 커지다 보니까 독점을 할 수가 있다. 예, monopoly죠. 독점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승인을 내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한 회사가 반도체 개발하는 것을 너무나 이렇게 크게 갖고 있는다고 하면은 이제 경쟁이 되지가 않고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겠죠. 독점이죠, 독점. 독점을 하게 된다고 하면은 별로 좋지 않다라고 하면서 승인이 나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포기를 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메타는 페이스북이죠. 예, 메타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에이아이 컴퓨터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슈퍼 컴퓨터를 개발을 한다고 하는데, 예, 나중에 또 이 메타, 예, 메타라고 하면 이제 가상현실을 만들어내는 메타버스이지 않습니까? 나중에 메타에서 얼마나 재미난 가상현실 세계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별로일 것 같아가지고 우려도 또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구글에서는 사용자 몰래 위치 추적을 한 그런 정황이 발각이 돼가지고 사용자들이 위치 추적을 꺼도 구글에서 몰래 계속 위치 추적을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걸려가지고 이제 사용자들이 구글을 소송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보잉에서는 에어택시 기업인 위스크에 사억 오천만 달러 정도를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점점 미래가 다가오면서 드디어 에어택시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한 이천 년대쯤이면은 날아다니는 자동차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천이십 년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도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날아다니는 차는 단 한 대도 없죠. 이렇게 뭐 experimental로는 있지만 정말 날아다니는 자동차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이제 보잉에서는 이런 날아다니는 택시, 에어택시 회사에 엄청나게 지금 투자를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넷플릭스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특수가 지금 끝나가면서 고점 대비 사십오 퍼센트 정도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뭐 많이들 예상을 하고는 있었지만 진짜 이렇게 빠지고 있으니까 많은 이 넷플릭스 투자자들이 많이 고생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포드에서 이제 얼마 전에 새로운 소형 픽업 트럭을 출시를 했거든요. 매버릭이라고. 다섯 명이 앉을 수가 있고 그리고 조그만 픽업 트럭 공간이 있는 그런 굉장히 작은 소형 트럭을 출시를 했는데 이 트럭이 가격도 굉장히 싸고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시작 가격이 이만 달러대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이만 천 불인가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거기에다가 하이브리드예요. 제가 만약에 지금 차를 산다고 하면은 저는 이 매버릭을 살 것 같더라고요. 정말 가격적인 점에서도 엄청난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하이브리드, 기름을 굉장히 적게 먹는 이 하이브리드 픽업 트럭 다섯 명 앉을 수 있고 그리고 뒤에 트럭 공간까지 있다고 하니까 이것보다 좋을 수는 없죠. 어쨌든 이 매버릭이라는 트럭의 인기가 인기 폭발을 하면서 주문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신규 주문은 이제는 더 이상 받지 않겠다라고 포드 측에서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즐거운 비명이죠. 즐거운 비명. 예, 어쨌든 포드는 지금 굉장히 전략을 잘 짜가지고 자동차를 잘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픽업 트럭 에프 백오십, 세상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이 픽업 트럭도 지금 전기차가 나오면서 어마무시한 주문을 받고 있다고 하거든요. 예상치보다 지금 주문량이 두 배 이상 늘어나가지고 원래는 생산을 하려고 했었던 그 생산 대수보다 두 배를 늘렸다고 합니다. 지금 포드는 계속 잘 나가고 있네요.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식료품 물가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오르면서 미국인들은 조금이라도 싼 식료품들을 찾고 그리고 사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들어가지고 이렇게 슈퍼마켓이나 코스트코 같은 데 가서 이제 장을 본다고 하면은 정말 돈이 많이 <laughs> 나오더라고요. 정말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요즘 들어가지고 인플레이션을 지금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유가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 퍼센트 정도 폭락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연준에서 어떻게 나올지 그것을 우려를 하면서 이제 금리 인상에 우려를 한다는 것이죠. 이 금리 인상 우려를 하면서 유가는 이 퍼센트대급 이제 떨어졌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